네, 정말 정말 답답한 게 저 국민의 짐이요. 지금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 방류하는 걸 이걸 반대하는 국민들을 두고 선동질한다라고 계단 퍼뜨린다라고 하면서 비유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광우병 그리고 사드 그러면서 뭐 성주 참외 먹고 이런 퍼포먼스를 지금 하고 있지요. 자, 이거는 비교 불가입니다. 광우병이나 사드 배치와는. 자, 광우병 사태, 광우병으로 인한 만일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사드 배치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거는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광우병 터지면은 미국 소 수입 안 하면 됩니다. 사드 철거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는요, 만일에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해결 방법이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 앞바다에 일본에 지금 얼마 전에 나왔던 180배, 세슘 180배 농도가 넘어가는 우럭이 나오기 시작하고 대한민국 바닷물에 방사능이 검출되기 시작하는 그 동시에 이미 늦는다. 해결할 방법이 없다. 대책이 없다. 근데 아무런 대책이 없는데 문제가 터졌을 때 아무런 대책이 없다는 것은 바로 재앙입니다. 재앙.